안녕하세요. 비버챌린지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비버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사 회문암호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의 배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나와 오토는 동아리 비밀 모임 시간을 몰래 전달하려고 합니다. 모임 시간은 가장 긴 회문의 블록의 길이입니다. 어, 회문이란 거꾸로 읽어도 똑바로 읽어도 같은 것으로 얼마 전에 인기 있었던 드라마 우영우라는 제목이 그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예시에서 나온 가장 긴 회문의 길이는 이삼삼, 이엠엠엠, 이삼삼삼 이렇게 총 길이가 십일이므로 비밀 모임 시간은 열한 시가 됩니다. 블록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줄씩 연달아 읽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문자를 클릭해서 가장 긴 회문 블록을 만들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의 블록이 보이는데, 어, 회문 길이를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회문을 앞에서부터 뒤로 연결하면서 찾는 방법은, 어, 효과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어, 매우 많은 경우의 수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회문의 가운데 부분의 규칙을 이용해서, 어, 회문의 길이를 찾아본다면, 어, 조금 쉽게 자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문제 예를 문제의 배경을 살펴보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문의 가운데를 생각을 해본다면, 어, 왼쪽 그 선택한 한 블록의 양쪽에 같은 문자의 블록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 W를 기준으로 생각해 본다면 양쪽에 이렇게 똑같은 블록이 와서 어, 길이가 삼인 회문, 회문이 완성되는 것이죠. 자, 그럼 가장 긴 블록으로 나왔던 열한 개 길이의 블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있는 M이, 음, 가운데 있는 블록이고요. 그 다음 양쪽으로 엠엠, 이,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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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렇게, 어, 앞으로 읽어도 뒤로 읽어도 똑같은 회문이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회문의 길이가 짝수일 경우입니다. 회문의 길이가 짝수일 때는 가운데에 블록이 두 개 있어야 됩니다. 즉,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과 오른쪽이 같은 블록으로 있어야만, 어, 짝수인 회문이 완성이 되겠죠.
어, 그렇다면 우리는 선택한 한 블록을 어, 가운데 있는 왼쪽 블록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바로 옆에 어, 같은 블록이 나와 있는 것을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W를 기준으로 봤을 때 바로 옆에 같은 블록이 나와야 되고요. 이 블록을 하나의 블록, 하나의 묶음으로 생각했을 때 이, 이, 삼, 삼 이렇게 같은 블록으로 나타나면서 삼, 이, 더블유, 더블유, 이, 삼 앞으로 읽어도 뒤로 읽어도 똑같은 회문, 길이가 육인 길이의 회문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홀수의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수의 경우일 때는 일단 양쪽에 똑같은 블록이 오는, 어, 블록을 찾아봐야겠죠. 어, 어디가 있을까요? 네, 여기 하나가 있는데요. 이를 기준으로 양쪽에 삼, 삼, 그리고 삼, 삼 이렇게 다섯 개의 길이가 나왔습니다. 다섯 개, 지금 찾은 것 중에 가장 긴 거고요. 어, 이번에도 찾았는데 M을 기준으로 삼, 삼, 이번에는 세 개의 길이네요. 어, 또 찾아볼까요? 네, 또 이를 기준으로 더블유 더블유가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 엠 엠 나타났고요. 그러면 총 이것도 다섯 개의 길이가 되네요. 현재까지 찾은 것 중에는 다섯 개가 가장 큰 건데, 어? 제가 또 하나를 찾았는데요. 바로 삼을 기준으로 양쪽에 삼, 삼, 이, 이, 엠, 엠 총 일곱 개의 길이의 회문이 나타났습니다. 자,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일곱 개의 길이가 나왔습니다. 자, 홀수의 경우는 이렇게 끝났고요. 한번 짝수의 경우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짝수의 경우는 이렇게 똑같은 게 나와야겠죠. 하지만 양쪽이 같지 않아서 이 경우는 두 개의 길이가 됩니다. 어, 요거는 조금 더 긴데요. 삼, 삼, 이, 이, 더블유, 더블유 육의 길이가 나오네요. 그 다음 여기도 엠엠을 기준으로 더블유, 더블유 사의 기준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두 개, 어, 요것도 두 개, 요것도 두 개, 네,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예, 짝수의 길이를 살펴봤지만 육, 회문의 길이가 육인 것을 찾아봤지만 아까 저희가 홀수에서 찾았을 때 칠이 가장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한번 정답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이 문제는 정보과학의 시간 복잡도라는 개념과 연관된 문제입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 챌린지 이공이삼 기출 문제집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